안녕하세요. 그 문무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참 웃긴 것 같아. <laughs> 문무일이가 어디 갔지? 응. <laughs> 응? <laughs> 에이, 왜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뜨는구나. 응. <laughs> 웃긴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얘네들 이런, 그러니까는 그동안 지들이 민주주의를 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민주주의 원리에 반한대요. 수사권 조정안이. 솔직히 수사권 조정안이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응?
신속 처리 대상 안건으로 지정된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에 대해 문무일 검찰총장이 민주주의 원리에 반한다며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검찰만 저기 수사권을 가져야지 민주주의예요?
해외 출장 중인 문 총장은 입장문을 통해서 이 같은 뜻을 밝혔는데 사실상 검찰의 집단 반발로 해석됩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잘 하잖아. 그리고 지금까지 민주주의였어요.
조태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금 대통령까지 탄핵했는데도 요것들이 지금 검찰 독재를 하고 있잖아요.
견제와 균형이라는 민주주의 원리에 반하는 것으로.
응. 아니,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였으면 내가 여기서 소음 폭행을 1년을 넘게 1년을 당했는데 저것들은 멀쩡하고 내가 수갑을 차고 저기하고 벌금 맞았고 내가 DNA 채취하는 거 협박을 받겠어요? 민주주의였으면? 지금 민주주의 아니거든. 근데 이 미친놈은 이거 완전 이거 똘대가리네 진짜. 저기 똥멍청이네 이 개놈 새끼가. 와. 그러니까 검찰이 독재를 해야 민주주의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대한민국 저기 검사라는 것들이. 이거 판사라도 마찬가지, 형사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요것들이 그동안 계속 그 독재에서 살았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뭔지를 몰라. 지금 볼 때 그 문재인도 민주주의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응? 그동안 뭐 독재 타도 민주주의를 외쳤는데 뭔지 몰라. 이게 지금 말이 되냐고. 어떻게 그 검찰총장이라는 놈이 이런 그 똘끼 충만한 얘기를 할 수 있냐고. <laughs> 와, 내가 아주 기염할 일이에요. <laughs> 아, 참.
그러니까 의붓딸 그 살해한 계부도 보면 이제 그 의붓딸이 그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 처리를 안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살해 당했잖아요. 대한민국에서는 피해자가 죽던지 아니면 가해자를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 해야지 끝나는 것 같아요. 응? 걔는 어리니까 죽임을 당했고 나는 이제 컸으니까 죽임 안 당하고 이제 가서 욕했다고 해서 수갑 찾고 범죄자가 저기 가해자를 만들었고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내가 어마어마하게 폭행을 당하고 그 저기 그 뭐지? 뭐 매연에 그 저기 그 저기 미친놈들 그 와서 담배 처피고 떠들고 소음에 1년을 어마어마하게 폭행을 당했는데, 응? <laughs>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나라가 아니고 그냥 깡패 조직이야. 깡패 조직. 기가 막혀.